조울증과 우울증이 뭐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지에 도움을 드리는 조우네 마음약국입니다. 저는 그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의 아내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부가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방송이 오랜만인데요. 그레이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지금도 저녁 한 일곱 시? 이제 뇌가 활성화되기 전까지는 너무 우울하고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 뇌가 조금 활성화되면은 어, 좀 컨디션이 좋아지고 그런 패턴을 반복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요즘 코로나로 집에 주로 있다 보니까 그래서 더 우울하지 않은가 싶어요. 다른 청취자분들께서도 어, 코로나의 영향으로 조금 더 컨디션이 안 좋지는 않으실지 걱정이 좀 됩니다.
음.
어, 오늘은 그레이님의 초기 발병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그레이님이 발병하신 지가 몇 년 정도 되셨죠?
아, 네. 지금 조울증 십칠 년째 관리 중입니다.
네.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발병을 하신 거예요?
이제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호주에 있었는데요.
네.
그때 처음으로 드럼 스틱을 잡게 됐고, 혼자 이제 드럼을 시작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제가, 어, 그리고 나서 이천이 년도 일월 달에 한국에 귀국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 년 가을쯤에 우리나라 드럼 대가이신 사부님을 만나게 돼서 이제 이천이 년도 가을부터 이천삼 년도 가을까지 사부님 밑에서 이제 드럼을 배우게 됐어요.
네. 네.
어, 근데 제가 조금 몸을 혹사시키면서 하루에 드럼을 스물한 시간씩 일 년을 하게, 에, 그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gasps> 스물한 시간씩을요? <gasps> 네.
이제 밥 먹고 뭐 담배 피고, 뭐 담배 <laughs> 언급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커피도 너무 절제 못했고, 음, 그렇게 일, 네, 그쵸.
<laughs> 무분별하게 조금 보내셨네요.
무분별하게 좀 지내다 보니까, 그, 그쵸.
무리가 많이 되신 거죠, 몸이.
과부하 걸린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 그렇게 연습하고, 드럼 연습을 하고 나서 조울증이 생겼는데 굉장한 조증으로 저는 조울증이 생겼어요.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처음에 어떤 느낌이셨어요?
조울증이 딱 터졌을 때.
조울증이 딱 터졌을 때 마치 세상이 뽀샵된 느낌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조증으로 터졌기 때문에 이제 세상이 너무 마치, 음, 천국에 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기분이 좋으셨겠네요, 그러면.
네, 기분이 좋았죠.
이렇게 세상을 좀 이렇게 방방 이렇게 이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나요?
네, 그렇죠. 네, 지상천국이란 표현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마치 이렇게 지상천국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고, 와, 이제 그때 제가 이제 크리스찬 컨퍼런스에 갔을 때 이제 발병하게 됐는데, 저는 어, 뭔가 이렇게 은혜 받아서 그렇게 됐구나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고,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친형님께서, 이제 조우 형님께서 먼저 조울증을 앓으셨기 때문에 저의 뭔가 이상한 모습을 보고 이제 그레이가 조울증이 생긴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저희 부모님께 하셨어요.
네. 아, 네. 뭔가 이상한 점을, 어, 조울증인 것 같다. 말을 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어찌됐건 저는 기분 좋은 상태로 삼 일, 일주일 이렇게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제 자신이 점점 이상해져 가는 거죠.
음, 네. 어, 스스로 그게 느껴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음,
보, 본인이 좀 이- 내가 이상한 것 같다?
어, 아니, 어, 저는 자각하지 못했는데 은혜 받아서 그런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조금 갈수록 이제 행동이나 마, 말하고 행동하는 거가 이상해지니까, 음, 예, 결국, 예, 병원을 찾게 됐습니다.
평소랑은 좀 다른 것 같다? 음, 결국 병원을 찾게 된 거죠. 네, 그럼 처음에 어떤 병원으로 가셨어요? 개인 병원으로 가셨나요?
네, 그 신촌에 있는 그 연세대 병원 말고요. 그 개인 병원이 있었어요.
그냥 개인 병원이요.
이렇게 외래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약만 처방받을 수 있는 그 병원에 가게 됐는데, 그 병원에 가게 된 이유가 어, 거기 병원 이제 원장님이 저희 부모님께서 아, 아는 교수님이셨던 것 같아요.
네. 음, 약만 처방받는, 음, 네, 네. 음, 네, 네, 네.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그분한테 가게 됐는데 이제 저를 딱 보시자마자 저희 부모님께 조울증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네. 음, 조울증입니다. 아, 그러면은 처음에 어떤 약을 처방받았는지 기억나요?
네. 네, 처음에 다른 약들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보라색 약이 기억나요.
음, 네, 네.
그 보라색 약을 먹어서 제가 이제 처음 조울증 약을 먹고 이제 일 년 동안 침대 생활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천삼 년도 가을에서, 그러니까 제가 아까 드럼 연습했던 거가 사부님 만나서 이제 드럼 연습 좀 무리하게 했던 거가 이천이 년도 가을부터 이천삼 년도 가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 네. 네, 네.
근데 이천삼 년도 가을에 조울증이 발병이 됐기 때문에 이천삼 년도 가을부터 이천사 년도 가을까지 그 보라색 약하고 다른 약들을 먹었던, 먹었죠.
음. 그 약을 먹으면 어땠나요? 다운됐나요? 어떻게, 뭐, 잠이 왔나요?
네, 그러니까 약이 너무 세가지고
아,
그것도 난생 처음 조울증 약을 너, 처음 먹어봤기 때문에 이천삼 년도 가을 처음 약 먹기 시작하기부터 조울증 약을 먹기 시작하기부터 이천사 년도 가을까지 일 년 동안 거의 집에서 침대 생활을 하다시피 했죠.
네, 네. 음. 네, 제가 아는 어떤 환우가 아닌 분이 홧김에 그 클로자리를 드셨다가 이, 삼, 이박 삼 일 정도 이제 정신을 못 차리시고 그분이 깨어나서 하시는 <laughs> 말씀이 코끼리 마취약 먹은 것 같았다고.
네. 음. 음.
네, 들으셨죠, 지난번에? 네, 누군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아, 아, 네.
네, 그런 것처럼 마치 이제 너무나 강한 약을 먹어서 침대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랬던 거네요.
음, 음,
그쵸?
음.
네, 그러면 그 이후에 그 병원을 가다 또 다른 병원을 혹시 옮기시게 되신 계기가 있나요? 그 이후에 어, 입원을 한 적이, 네,
네, 그래서 이천삼 년도 가을에 발병해서 이천사 년도 가을까지 이제 약만 먹고 입원은 안 했던 것 같고요.
네. 아, 그래요.
제 기억으로는 이천사 년도에 처음으로 연세대 폐쇄병동에 입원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대학병원에. 아, 네네네.
네.
대학병원에 입원을 하셨고, 입원 처음 하셨을 때도 되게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딱 일 년 동안 침대 생활 하고 나서 무기력증으로 저는 이제 기상을 거의 하기 힘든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제 영혼육에 가- 빛이 임하는 듯한 느낌이 드- 든 거예요.
네. 어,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이제 예, 조울증 약을 먹고 일 년 동안 침대 생활을 해서 이제는 아, 내가 이제 다 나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회복이 되는구나. 음,
그래서 그때부터 아, 잘 지내나 싶었더니 그 다 나은 줄 알았던 그 느낌이 조증으로 또 예, 가게 된 거죠.
음. 다시 또, 네.
그래서 이천사 년도 가을쯤에 예, 연세대 폐쇄병동에 거- 이제 네, 그렇습니다.
대학병원에 입원을 하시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총 몇 번 정도 지금까지 입원을 하셨어요? 저희가 결혼하기 전과 후에도 몇 차례 입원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어, 저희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조랑 그레이는 이제 뭐 입원이나 병원을 많이 안 가고 좀 생활하는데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조우님 같은 경우는 너무나 뭐 얘기하지 않으면 아픈 사람인지 잘 모를 만, 모를 만큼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저희는 그냥 조울병이 왔다 가지 않았을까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희의 좀 그런 디테일한 것들을 좀 설명드리면 도움이 더 되실까 싶어서 저희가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음.
어, 그러면 그레이님은 몇 번 정도 입원을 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물론 폐쇄병동으로 가신 거죠?
아, 네. 처음 입원해, 그러니까 처음으로 약을 먹었을 때는 그냥 외래만 할 수 있는 병원이었고요.
네. 네, 네.
처음으로 입원한 병원은 이제 연세대 폐쇄병동이죠.
아, 네. 꼭 그렇게 <laughs> 병원 이름을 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병원 이름보다는 대학병원과 일반 병원 이렇게 칭할게요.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병원을 그런 이제 좀 개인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그러면 총 대학병원에 몇 번 정도 가신 거예요?
뭐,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열,
이제 그냥 병원 이름을 말해도, 아, 그러니까 그 대학병원은 열두 번 정도 입원했고요.
아니에요, 아니요. 뭐, 그냥, 그냥 그렇게 가겠습니다. 네. 네. 개인 병원에 네, 그 정도 입원을 하신 걸로.
개인 병원은 한 번. 그래서 다 합쳐서 한 열세 번.
네, 열세 번 정도.
네.
네, 그래서 어떤 분과 저희가 연락이 닿아서 연락을 하게 됐는데, 그레이님께서 통성명을 하실 때, 어, 저는 누구누구고 병원에 열세 번 입원했습니다 했더니 그쪽에서 저는 여섯 번 입원했습니다 하면서 뭔가 이렇게 그 순위가 나는, 아니, 순위라고 해야 되나?
음. <laughs> 아, 네.
<laughs> 우열이 가려지는 듯한 뭔가 그러면서 이제 그 받아들이시는 분께서 뭔가 마음을 여, 열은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입원을 여러 차례 했었고, 지금도 육 주에 한 번씩 외래를 가면서 약을 먹고 있고, 저희는 특히나 환절기에, 이제 저희가 말하는 환절기는 봄과 가을이 그레이님은 모두 환절기예요.
음,
봄 전체와 가을 전체가 조금 예민한 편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좀 주로 져주는 편이고 <laughs> 여름과 겨울에는 제가 목소리를 좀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저희는. 네, 그렇게 해서 어, 조울증을 음, 관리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저희가 간단하게 이렇게 어, 조울증 발병을 그레이님이 어떻게 처음 하게 되었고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것과 초기에 약을 먹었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부-, 궁금하신 분께서는 저희가, 어, 시리즈로 다음번에 또 그레이님이 또 그동안 이제 발병 이후에 어떻게 치료를 받으셨고 거기에 대한 부작용은 또 뭐가 있었고 그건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 갔고 그런 내용을 또 방송으로 보내드릴까 해요. 그래서 다음 방송에서 또 이제 다음 방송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또 더 자세한 이야기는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레이님 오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어, 오늘 뇌가 활성화되기 전이어서 그런지 조금의 우울기가 있고, <laughs>
네, 제가 억지로 네, <laughs> 깨워서 지금 오늘 하루 뭐라도 하나는 해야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저희 저녁 여섯 시 이십이 분이고요. 저희가 지금 베란다에서 노을을 바라보며 <laughs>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그럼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은? 내가 아직 활성화되기 전이시긴 하지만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조울증이라는 병은 얼마나 재발을 줄이느냐가 관건인 이제 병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치의가 처방해주는 약만 잘 먹어도 음, 굉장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그렇죠.
네. 네. 맞아요. 특히 네.
그래서 제가 열세 번을 입원했었던 이유도 주치의가 약을 처방해주면 그 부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목소리 떨림, 손떨림, 뭐 등등 많은 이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그런 부작용을 계속 있더라도 약을 처방해주는 대로 주치의 선생님께서 처방해 주신 대로 이제 먹는 거가 중요하고 부작용은 계속 주치의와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는 거가 중요해요.
감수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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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해서, 네.
그래서 만약에 조울증을 처음에 이제 진단 받으시고 병원 입원을 세 번 안팎으로만 해도 와, 그건 정말 정말 대단하게 네, 조울증 관리를 잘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네. 음. 유지를 잘 하신 거다. 네. 그런데 입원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게, 어, 조증이 또, 또는 우울증이 심하지 않아도 관리 차원에서 일주일 정도 조기 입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음,
개방병동으로 또는 이제 폐쇄병동으로.
음, 네.
그러니까 꼭 입원을 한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고 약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것도 걱정할 거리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더 자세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잠도 덜 깬 상태에서 <laughs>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신 그레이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